이제 4시간 후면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
가고 싶지 않아요.
가고 싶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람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네, 하지만 가야 됩니다.
가야 합니다.
네, 지옥 같은 월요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 미팅이 17개가 있습니다.
17개가 있습니까? 네. 이번에 슈카 사태를 겪으면서 제일 좀 어이없었던 게, 제일 긁혔던 게 뭔 줄 알아?
네. 네. <laughs> 뭐 <laughs> 댓글 다 보셨어요?
댓글 중에서? 댓글 봤는데, 아니, 댓글에서 긁힌 게 아니고 뉴스에서 긁혔어.
음.
댓글은 뭐 쌍욕이 있어도 그냥 그러려니 했거든. 그랬는데 그 뉴스에서 한편 슈카월드를 도와 빵 공급을 담당한 업체의 대표 유모 씨는 뭐 이러면서 내 말이 나온 거야.
음.
그래서 빵 공급을 담당한 업체 대표 유모 씨. 그래가지고 아니 내가 동네 맛집을 3년을 했는데, 나 방송인인, 나 연예대상 내 공로상도 받고 특별상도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은 공급업자 유모 씨의 이제 실패한 브랜드 열전.
너무 되게 유통사 같다. <laughs> 더 유명해져야겠다. 더 유명해지셔야 돼요. 네. 얘기해도 돼요?
네, 그럼요.
와,
아, 진짜요?
네, 망한 것도 많습니다, 저희. 네. 잘한 것만 소개하면, 네, 안 된다.
맞아.
또 망한 거에서 우리가 큰 교훈을 얻었지 않습니까?
음.
우리 망한 매장 하면 아무래도 썸머를, 네,
썸머요? 아, 썸머 아픈 손가락인데.
아픈 손가락.
Summer alcohol.
여기 지금 썸머 출신 둘이나 있잖아.
여기 썸머 출신 둘이나 있잖아요. 썸머를 일궈낸 자, 서울의 여름을 가져온 자, 끝나지 않는 여름을 가져온 그 두 주역.
서울의 여름을 가져온 Endless Summer.
네, 치마를 휘날리며 일하던
네. 네, 일단 그 매장의 가장 파격적인 지점. 남자 직원들은 치마, 여자 직원들은 바지를 입었다.
바지. 근데 왜 치마 입히셨어요?
왜 치마를 입혔냐고?
<laughs> 왜 그런 디자인의 유니폼을?
그러니까 유니폼 디자인도 내가 했는데.
네.
아니, 그 뭐야. 치마를 입히고 싶었어. 말만 들으면 진짜 생짜 치마인 줄 아는데 뭐 스커트 이런 게 아니고 수도사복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네. 네. 아, 맞아요. 승려들이 입는 그런.
맞아요. 그런 느낌의 옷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꼭 도전해보고 싶긴 합니다. 치마.
그 대표님 그거 기억하세요? 거기 테이블?
네. 무슨 테이블?
썸머 테이블이 전체적으로 다 낮았거든요.
되게 낮았죠.
되게 낮았어. 그래서 치마 입고 할 때 무릎 꿇고 서빙하면 내가 이렇게 치마를 촥 펼치면서 이렇게 무릎 꿇고 <laughs> 앉아서 서빙을 하고
네. 무릎 꿇고 서빙했잖아, 우리. 이 치마 옆이 거의 골반까지 찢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그대로 노출이 되는.
이렇게. 맞아요.
네. 디테일 기억나? 왜 어떻게 망한 건지.
완전 기억하죠. 썸머는 오픈했을 때 사실 초대박이었잖아요.
그쵸.
카페에서 그 정도 매출이 나오는 거 사실 그 당시 우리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예. 예. 그쵸.
제가 봤을 때는 망하는 시점이 이제 여름이 <laughs> 끝나갈 때.
여름.
매장 이름을 여름이라고 줬더니 딱 여름만 장사가 되더라.
네. 여름이 끝나갈 때,
네, 여름이 끝나니까 아무도 안 오시더라.
네.
내가 방콕에 가서 그런 이쁜 브런치 카페 있잖아.
음,
예, 그런 거에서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제 만들었는데, 일단 수영장이 있는 카페.
네, 네. 음, 맞아.
근데 썸머가 그거였잖아. 망하긴 했지만 엄청 핫했잖아.
엄청 어두죠.
그래서 이게 대박이 난 줄 알고 엄청나게 많은 카페 사장님들이 나를 따라서 수영장 카페를 만드셨어.
네.
그때 수영장 카페가 엄청 유행이었어.
어, 아,
음, 맞아, 맞아.
썸머 이후에. 근데 다 망했어. 그러니까 네, 죄송한데 망하라고 일부러 내가 따라 만들라고 한 적 없다. 나도 망할 줄 몰랐거든. 근데 난 이미 망했는데 우리는 그래도 부자 3년은 간다고 근근히 월세 내면서 버티면서 그거였어.
음,
한 1년 반 영업을 했어.
맞아.
겨울이 지나고 봄쯤 되니까는 막 연남동이랑 뭐 연희동이랑 뭐 성수동이랑 수영장 카페가 너무 많이 생기는 거야. 매장에 수영장 있잖아. 겨울에 그 수영장을 보면 너무 일시련스럽고 차가워 보여.
어, 맞아, 맞아.
추워 보여. 우리 매장은 그거거든요. 실내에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위에가 다 온실처럼 돼 있어서 그래서 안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거 자체가 차갑게 느껴지는 거야.
뭔가 그런 느낌. 음,
100평짜리 빙수집을 만든 거랑 똑같은 거지.
음,
겨울에 장사가 안 되는데 이게 문제는 겨울에만 안 되는 게 아니고 여름만 돼.
맞아.
근데 이게 그래서 옛 선조들의 지혜가 격언이 여기서 딱 그거거든. 겨울 장사는 해도 여름 장사는 하는 게 아니다. 겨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봄에도 먹고 가을에도 먹어.
음,
콩국수.
음,
네, 봄이랑 가을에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잘 안 먹죠.
안 먹죠. 네, 빙수, 봄, 가을에 잘 안 먹죠.
음,
요새야 이제 설빙도 그렇고 있어가지고 이제 조금 그 간격이 절해졌지만 확실히 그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여름은 더울 때만 돼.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말이 원래 있었어요. 이렇게 장사하시는 어른들 사이에서.
음,
근데 그럼 난 그걸 왜 알고도 그렇게 만들었냐. 겨울에
여름을 느낄 수 있는?
동남아를 가고 싶은 사람들이 올 줄 알았어.
음,
네, 그런 느낌을 찾아가지고, 어머, 여기는 끝나지 않는 여름이다.
맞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실 줄 알았는데, 오기는 개뿔.
음,
이제 우리 소제동 또 소제동으로 넘어가야죠.
소제동? 솔트죠. 망한 매장의 대명사.
망한 매장의 대명사.
생각보다 제가 망한 매장 많이 했네요.
우리 망한 매장 많습니다.
솔트, 대전 소제동에 있던 우유니 사막을 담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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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해놓고는 되게 뿌듯했는데, 엄청, 뭘 몰라.
대표님 그 과정 모르시죠?
왜, 뭐?
소금 퍼나르다가 내가 젓갈이 됐다니까요, 대표님 진짜.
그게 소금이, 자료 한번 나가겠지만, 네, 소금이 그랬어요. 30톤이었어요, 그때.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10톤짜리 트럭 3대가 와가지고서는,
음.
음,
네, 그래서 소금을 날랐죠.
네, 그냥 매장 앞에 툭 던지고 가셨어, 진짜.
던지고 갔지. 네, 그런 거.
와, 근데 그날 인부해서 저희 한 4명 있었나?
네 명. 그 솔트에 이제 비화가 많아.
많죠.
음,
그 당시 그거 담당 디자이너가 태호였었거든.
아니, 기호예요, 기호.
아, 저기 아니야.
기호였던.
네.
기호였었구나. 소금 구매만 태호가 했나?
몰라요.
뭐였냐면은 소금이 30톤이잖아.
네. 네.
내가 소금을 사라고 시켰어.
네.
그랬더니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소금 푸대가 하나가 20kg거든?
<laughs> 30돈을? 음. 네.
그러면 이제 30톤이면 15,000개를 시켜야 되잖아.
네.
근데 네이버페이에 들어가면 개수가 두 자리가 없는 거야.
음.
9개까지밖에 못 시키는 거야.
음,
그러니까 9개 시키고 결제하고 9개 시키고 결제하고 <laughs> 그거를 이제 10개씩 시킨다고만 쳐도 이제 그건 1,500번을 하고 있어야 되니.
어, 어,
그래서 걔가 그걸 한 87번쯤 하다가 나한테 들켰어. 너 뭐하니? 그랬더니 소금 사고 있대. 야! <laughs>
언제 전화해, 제발.
업체 전화해.
그 배송하시는 분도 <laughs> 당황할 듯.
주로 제가 회사에서 화내면 그런 일로 화냅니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업체 입장에서 일단 그리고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당연히 네이버페이 가격보다 3분의 1로 해주셨지.
어,
와,
그래가지고 이제 매장을 오픈을 했는데, 오픈할 때 그 매장이 그랬어요. 원래 소금구이 집이었어요. 소금구이로 염장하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다가 소고기나 연어 같은 걸 넣어가지고 구워가지고 이제 판매하는, 조금 특이하긴 해도 있을 법, 그러니까 있는 메뉴들이야.
있을 법한 메뉴. 네.
근데 그 매장은 한 가지 메뉴로 인해서 엄청난 풍파를 겪게 됩니다.
이름 기억하시나요?
네, 하늘구름 까르보나라.
어, 맞아요. 기억하시네요.
네, 처음에 이제 만들어서 줬는데 내가 그거 절대 팔지 말라고 안 된다 그랬거든.
아, 진짜요?
근데 오픈날 가니까 팔고 있어.
아, 진짜? 난 당연히 원래 있는 메뉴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야. 그거 이제 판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내가 뭐가 걱정이 됐냐면, 그 우리 글로우 서울에 괴식 열전 있잖아.
네. 네.
음,
괴식의 그 히스토리가 있는데, 그 하늘구름 까르보나라가 거의 그 결정체 같은 거지.
음,
그래가지고 식감이 이제, 아, 식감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 돼?
어, 예.
뭐 식욕이 괜찮을까 싶은 거야.
식욕이 안,
근데 나는 그건 있어, 솔직히 말해서. 나는 아예 안 팔릴 줄 알았어.
음, 너무 잘 팔죠.
그랬는데 그게 너무 잘 팔리는 거야.
<laughs>
그 집이 스테이크 집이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소금구이 집이어야 되는데 파스타 집이 된 거야.
파스타지. 음,
그 파스타만 시켜. 파스타랑 뭐 딴 거 하나 시켜가지고 보통 드시고 하셔. 첫 달에 매출이 4천 몇백 됐거든.
음.
소재동에서 그 정도면 되게 높은 거였어.
그죠. 아무것도 없는 동네였어요.
그래가지고 잘 되나 그랬는데 이제 우려했던 이제 문제가 터졌죠. 뭐냐면 신기해서 사 먹으러 온 거였다.
음,
그렇죠.
이거를 포스팅 올리는 사람들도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뭔가 그런 느낌으로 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그로로, 그러니까 이게 어그로로 흥한 자 어그로로 망하는 거야.
음, 음. 망한다. 음,
우리 채널도 어그로로 만약에 그거잖아. 뭐 조회수 뭐 100만 이런 거 찍잖아.
흥하면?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이제 오히려 망할 수도 있는 거야. 첫 달하고 두 번째 달 잘 나왔는데 세 번째 달부터 꺾이더니 아무도 안 오는 거야.
맞아요. 맞아, 맞아.
내가 그때 그 요리가 왜 반대를 했냐면, 그러니까 누가 먹을까도 싶었지만은 그 왜 반대했게?
네.
그러니까 나 뭐가 너무 싫은 줄 알아?
어떤 것이었어요? 머랭?
천연색소긴 하지만 파란 게 색소잖아.
응, 응, 응.
그냥 맛이 까르보나라야.
아, 맞아요. 맛은 그냥 까르보나라예요. 맞아.
그러니까 음식이 파라면 난 파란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응.
근데 색깔이 파랬을 뿐 맛에 아무런 영향이 없어.
아, 음,
그리고 그 계란 머랭도 보기에 좋게 만들려고 모든 걸 희생한 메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맛이 없진 않아요. 그냥 근데 그건 거야. 되게 뻔한 까르보나라 맛이고 특별한 맛이 없어.
음, 맞아요.
그래서 나는 진정성이 없는 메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망한 매장들의 또 보석 같은 메뉴들이 생각보다 많았거든요.
아, 망한 매장에 보석 같은 메뉴 많았습니다.
응, 음.
맞습니다. 하지만 망의 싼 매장도 있었다.
CREAMVILLA.
아, CREAMVILLA. 메뉴 때문에.
아니요, 메뉴도 메뉴고.
매장도 안 예뻤어?
네, 응, 응, 응,
그러니까 물론 내 스타일 아니야. 그러니까 꽃무늬 엄청 사방사방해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근데 이쁘지 않았어?
응.
별로야?
좀 별로였어요.
아, 그래.
맘모스가 맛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뭔가 먹기가 힘들다고 해요.
어, 어. 원가가 너무 높은 거야.
응,
하나 원가가 6,000원이래. 손도 많이 가요.
응,
그러니까 이제 12,000원 이상 팔아야 되잖아. 그러면 이제 욕 먹는 거야.
응,
그리고 누가 12,000원짜리 빵을 사. 너무 비싸죠. 케이크도 아니고.
응.
맘모스도 맞아볼래? 이러면서.
선 넘네. <laughs> 이러면서.
이 새끼들 선 넘네. 이러면서. 크림빌라라는 이름과 그 매장의 분위기와 맘모스라는 빵이 안 어울렸어.
응. 아, 어, 그쵸. 매칭.
브랜드의 일관성이 없었어. 그 다음에 소화염전이 왜 잘 됐냐면 소화염전이잖아.
네,
염전이잖아.
염전의 소금빵.
근데 소금빵이야.
음, 음,
너무 공간과 메뉴가 찰떡이잖아. 잘 될 수가 있었다. 여러분, 네. 그 소화염전이, 네. 니넨 왜 소금빵 3,000원에 팔면서 왜 ETF에서 990원에 파냐 그 욕먹는 그 소금빵인데, 일단 재료가 더 고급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고백했지 않습니까? 짭짤하다고.
음.
짭짤하게 남겨 먹는다. 왜? 소금빵이 괜찮습니다, 여러분. 근데 소신 발언. 솔직히 뭐 욕하면 어쩔 수 없어. 남들 다 3,000원에 팔아도 잘 사 먹어. 줄 서서 사 먹어. 근데 누가 2,500원으로 내려. 그래서
소금빵 소신발언에 목이 메어오는 <laughs>
소금빵 목이 메이고 있어. 그래서 옆집도 3,000원, 건너집도 3,000원.
3,000원.
근데 딴 집은 4,000원 받아.
음.
그래서 3,000원 받았습니다, 여러분. 욕하십시오. 죄송합니다.
갑자기 그 팬들 그러면 워터밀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워터밀.
워터밀, 워터밀.
난 워터밀 망할 줄 알았다.
너 알았다? 아. 워터밀 망한 거에 대해서는 난 지금도 난 잘못 없음.
음.
나 완벽하게 했다. 공간도 훌륭했고 맛도 훌륭했다. 그럼 뭐가 문제냐?
음.
이렇게 훌륭한 브랜드를 알아주지 않는 대중이 선택이
상권? <laughs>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당장 편집해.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내 잘못 아니야.
구독자 다 날려먹고 싶어요. <laughs> 어떻게 보면 구독자인데 <laughs> 무슨 말을 하는 거야?
<laughs> 네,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나와요?
너무 깔끔하게 나오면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양이 많았거든. 그래서 하나 다 시키면은 남기시는 남자분들은 다 드는지 여자분들은 남기시는 분들 많았는데도 근데 왠지 사진 보면 되게 콩알만큼 나올 것 같은 거야.
네. 맞아. 음. 그 선택도 있었잖아요. 세 개의 선택의 메인, 다섯 개 선택의 메인, 막 약간 이런 거 있었지, 그치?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메인을 고르게 하지 말고 메인을 빵 그냥 두 종류 중에서 하나로만
음,
응, 응,
그레인 베이글이나 아니면은 크로아상 중에 하나 선택해서 빵 나오고 그리고 그냥 세트 중에서만 선택하게 했으면은 오히려 그러니까 다 선택으로만 그냥 풀었으면 메인 메뉴가 없었으면 차라리 나았을 것 같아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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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메인 빵 발라 먹고 다음에 나머지 이제 같이 곁들여서 먹고 다시 만들면 그냥 그렇게 만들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망했다고 보기 어려운 게 문 닫는 전달도 매출이 6,500이었어.
오, 많이 나왔었네요.
아, 생각보다 나왔구나.
잘 됐어. 근데 문제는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야.
아,
음,
주방 인력이 너무 많이 들어. 그리고 그릇이 설거지도 많이 나와.
아, 맞아. 설거지 시간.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운영해도 거의 똔돈이었어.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지속적으로 운영을 못한 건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망한 브랜드를 쭉 이렇게 나열해 보니 네, 겁나 많네요.
음, 음, 나 생각보다 많다.
<laughs> 생각보다 많네요.
<laughs> 생각보다 많다.
생각보다 많다. 네.
약간 오늘의 교훈은 그럼 제 생각에는 어쨌건 우리도 이렇게 망한 것들이 많잖아요.
오늘의 교훈은 뭘까요?
근데 이거를 망했다라는 느낌을 내가 받을 때 바로 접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접고 다음을 준비해라.
이번 생은 망했으면 이제 다음 생을 준비해라.
네. 다음 생을 준비해라. <laughs>
네.
음,
사실 글로우가 좀, 네, 제가 좀 그 판단이 빠르죠.
그쵸.
네, 거의 안 되는 매장은 저희 한 달 만에 접은 매장도 있지 않아요?
음, 맞아. 진짜.
맞아요. 기획자 입장에서는 눈에 보여. 그러니까 뭐로 보인 거냐면 첫 데뷔 무대 올라갔는데 그때 바로
음, 음. 아, <laughs> 어,
아,
잘못했다. 이거는 이 세상에 나오지 말았어야 될 잘못된 내가 기획을 했구나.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멤버들이 있는데도 이 조합을 잘못 짠 거거나 노래를 잘못했거나 이제 뭐 약간 이럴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 애들아 1집 활동 접고 조용히 지금 접으면 아무도 몰라 우리 활동했는지.
<laughs>
그리고 조용히 2집이 1집인 것처럼 다시 데뷔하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네, 그럴 때가 있어요.
음.
안타까운 브랜드들이 많았지만은 그거 한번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의견을 받아서
음. 예.
음,
우리 망한 브랜드 중에 근데 망해도 싼 브랜드가 있고 좀 시대를 잘못하고 나서 아쉬운
예. 아쉽게 망한. 아, 아,
음,
브랜드가 있잖아. 그래서 다시 만나보고 싶은 브랜드를 요청을 받아가지고 그 중에서 제일 요청이 많은 브랜드 하나를 우리가 지금 다시 만들면 정말 되나?
네네네. 음. 네. 진짜 만들어보는 거.
헐,
아.
유정수 말대로 시대를 잘못하고 났을 뿐인가.
그, 근데 또 망하면 어떡해.
또 망하면 이제
확정.
그럼 구독자가 이긴 거야.
<laughs>
구독자가 이긴 거야.
<laughs> 망할 만했다.
망할 만했다.
대중이,
네. 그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다시 해보고 싶습니다.
재밌겠네요.
다시 한다면, 다시 해볼 만한 브랜드 뭔 것 같으세요, 저님은?
저요? 워터밀은 진짜 다시 하면 더 많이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스템이든 그냥 그 운영적인 거든 뭐든 다.
맞아. 시스템이든 계산 방식이든 운영적인 거든 맞아요.
예, 예.
자, 그러면 새로운 우리 한번 나중에 진짜로 정리해서 한번, 네.
이거 쭉 정리해서 대표님이 올려드려야겠다. 커뮤니티란데.
근데 대중들은 의외로 솔트를 원하실 수도 있어.
아,
음,
<laughs> 솔트 자신인.
SALT 자신 있나요? 그건 구독자 고르면 해야 되잖아요.
나는 하늘구름 까르보나라만 안 팔면 그럼 난 자신 있어.
어, 오케이.
음, 음.
나는 그러면 자신 있어요.
음,
맛은 있었어요, 딱
거기 워낙 좋은 메뉴들이 많았기 때문에, 네.
맞아. 숨은 보석들이 많았어.
숨은 보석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매장도 정말 세련됐잖아.
그쵸. 약간 전시장 같은 느낌.
센세이션한 매장이었지.
갤러리.
갤러리 같았죠.
갤러리 같은 느낌.
진짜. 오늘은 누빵. 네. 너 유튜브 아주 편하게 한다? 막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욕하시, 너 배불렀나 보다 하면서 욕하시는 이제 댓글들을 많이 봤는데, 죄송합니다.
배가 불렀다.
편하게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거 그래도 앉아가지고 이렇게라도 해야지.
예, 편한 자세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내용으로 자주 촬영하겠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안녕.